어, 좋아요.
한시입니다. 한시입니다.
어, 댓글 왔다.
자, 돌아갑니다.
벌써 소리가 있는 거 같네요.
네, 물품을 현금처럼 기부하는 새로운 기부문화 기부박수 삼삼칠 리포터 김나연입니다. 오늘은 갓세븐의 뱀뱀씨와 함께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갓세븐 뱀뱀이라고 합니다. 네.
네, 오늘 Never Ever 뮤직비디오 티저가 공개됐더라고요.
Never Ever. 그쵸, 밤 열두 시에.
네, 제가 한번 듣고 왔습니다.
네, 네.
한번 많이 기다렸지.
I'm so sorry.
나 이제 결심했어.
I'm ready. 맞아요.
어, 이거 대박.
여기까지만.
<laughs> 여기까지만 딱 티저에 나오더라고요.
여기까지만 네. 네네네.
그래서 티저를 무한으로 이렇게 돌려서 열심히 보고 왔습니다.
아,
네. <laughs> 아, 이번 앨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
네.
이번 앨범은 어, 일단 그 아직 이게 스포일러 하면 안 되는 건데 이번 앨범 일단 그 저희가 어떻게 보면 하드 캐리 저번 앨범이랑 연결돼 있는 그 내용이에요.
네. 어.
스토리도 그렇고 스타일도 그렇고 어, 어떻게 보면 컨셉이 네가 하면이랑 같은 컨셉인데 네가 하면보다 조금 더 센 네가 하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좀 더 남자다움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나요?
그렇죠. 네가 하면 미성년자였으면 이제 성인.
네. 오!
<laughs> 성인 네가 하면.
<laughs> 네, 굉장히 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네. 네네네네.
제가 어떻게 살짝 티저 부분을 불러봤지만 제 목소리보단 이제 팬분들은 뱀뱀 씨의 목소리로 들려주시는 걸 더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조금, 가능할까요?
조금 아니, 근데 이제 티저 나오는 거는 제 파트가 아니고 이제 우리 멤버 유겸의 파트였고 제가 그럼 오늘도 오늘 밤 열두 시도 공개되겠지만 지금 미리 스포일러 <laughs> 좀 할게요.
그렇죠. 네. 음. 스포일러!
스포일러! 진짜 조금만 할게요.
네.
여러분 제, 저 뭐 제 성격 알면 진짜 어떻게 할지 좀 미리 뻔히 알 수도 있는데.
네? <laughs> 네? 아, 끝인가요?
그냥 끝이에요.
한 번 더, 한 번 아쉽잖아요. 한 번 더 해주세요. 오! 어, 살짝 지금 음이 들렸던 것 같아요. 같아요. 야, 네, 이 정도. 오늘 밤에 또 공개가 되는 거니까.
공개되니까 네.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네.
한 이제 삼 일 남았어요.
그때 많이- 아, 그때 많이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어, 그러면은 이렇게 또 앨범 준비하느라 바쁘신 와중에 또 이렇게 기부박수 릴레이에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그렇죠.
누구의 추천을 받으셨죠?
아, 저 이번에 <laughs> 제 태국 형, 그 리쿤 형한테 받았는데요.
음? 오.
아, 일단 네, 원래 이제 쿤 형이랑도 원래 그 개인적으로 많이 친하고 그랬었어요. 제가 연습생 때부터.
네. 네.
그리고 쿤 형 누구누구 불렀죠? 이제 저랑 그리고 그 트와이스 지호, 네, 그리고 다 그 투비엠 우영이 형.
음? 지호 씨도, 네.
그렇죠, 세 명 받았는데 어제 또 같은 곳에서 <laughs> 네, 했는데 오늘은 제 차례네요.
어. 같은 곳에서 제가 지호 씨를 인터뷰를 했었죠. 네.
네.
네. <laughs>
일단 쿤 형한테 일단 너무 감사해요. 이, 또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잖아요, 쿤 형이.
네. 음. 그렇죠. 네.
제가 일단 네, 여러분 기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좋은 일 하는 거니까요. 네.
저희도 마찬가지로 기부박수 삼삼칠도 뱀뱀 씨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은 기부 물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어요.
네.
여러분들 이게 본 적 있을 거예요, 다.
음.
얘 빼고는. 일단 그럼 제일 작은 거부터 소개할게요.
네.
제가 한 이 주 전에 꼈던 귀걸이인데요. 양쪽이 있습니다.
오.
꼈던 귀걸이인데 이렇게 보면 여러분 나중에 사진 찾아서 한번 비교해봐요. <laughs> 이렇게 제가 꼈던 귀걸이에요. 제가 또 귀 뚫은 지 한 두 달? 두 달밖에 안 됐거든요.
어, 두 달밖에 안 되셨어요?
네, 근데 되게 많이 바꿨어요, 귀걸이를.
어.
근데 일단 이거를 제가 꼈는데, 근데 제가 한 삼 일, 사 일밖에 안 꼈거든요.
어, 정말요?
그래서 아직 상태도 좋고 하니까, 어, 기부하기 딱 좋은 물건인 것 같아요.
음, 어, 지금도 십자가 귀걸이를 하고 계신데 이 모양을 좋아하시나 봐요.
네. 근데 달라요. 아, 십자는 좋죠. 어떻게 보면 깔끔하고 또, 네, 맞, 맞, 맞습니다.
어. <laughs> 그렇죠. 예쁘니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고 여러분들 이게 어떤 옷 입어도 이 귀걸이 하면 다 잘 어울리니까, 네, 여러분들 이걸, 네, 저, 저 하신 거 봤을 거예요, 아마.
네, 첫 번째 물품. 음. <laughs> 네, 팬분들은 많이 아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네, 제 갓세븐 팬이면 이거 보일 것 같고, 네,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 뮤직 박스.
가슴 팬, 네. 두 번째. 어, 돌려주세요.
이거, 네. 잘 때 한번 이렇게 돌리고 <laughs> 자면 잠이 잘 올 거예요.
네.
일단
예쁘네요.
노래가, 노래가 안 멈추네요.
회전목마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예뻐요.
이거는 제가 삼 일 전에 일본에 그 광고를 찍고 있었어요. 태국 광고를 찍고 있었는데, 어, 광고 찍다가 이제 이거 어, 이뻐가지고 제가 샀어요.
어. 아, 진짜요.
기념품으로. 네, 제가 최대한 좀 물건들을 아직 좀 좋은 상태의 물건들 골랐어요, 일부러.
음, 감사합니다.
왜냐면 이거 산지 한 삼, 삼 일, 사 일밖에 안 됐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리고 이쁘고 또, 어, 집에서 이렇게 놓으면 딱 이쁘잖아요, 침대 옆에.
저 딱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금색이고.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제가 한 삼 일 전에 일본에서 샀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한테 주고 싶네요, 이거는.
네. 예쁜 소리도 나는 이렇게.
맞습니다. 색깔도 이쁘고.
네.
그리고 마지막은 이거 제가, 어, 베트남 시상식에서 제가 리허설 했을 때 사진 많이 찍혔는데 제가 입었던 후드티예요.
어.
팬들 되게 많이 물어봤어요. 이 후드티 어디서 샀냐고 했는데 제작이에요, 이거는.
어, 진짜요?
산 거 아니어서. 네.
어, 더 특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특별하죠. 하나밖에 없는 거니까. 이게 벨벳 아, 남색, 아, 파란색 후드, 후드티인데요.
네.
이렇게 벨벳.
헉! 또 벨벳이 굉장히 이렇게 유행했잖아요.
그쵸, 유행했죠.
그래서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네, 아직 저 이, 그리고 제가 그때 리허설 할 때 되게 많이 더웠어요, 베트남에. 그래서 <laughs> 이게 말하기 좀 그런데 제가 그 리허설 하고 나서 이거를 안 빨았어요. 아직 제 땀도 되게 많이 흘리고 그랬는데, 네, 제가 그 제 향기를 담아 있고 그리고 또 제 추억과 이런 걸 뭐 담아 있는 그런 후디니까.
네. 어, 향, 채, 채취가 묻어있는 그런. 그렇죠. 그렇죠.
네, 원래 바지도 있는 세트인데 일단 후디만 <laughs> 이런, 만약에 이거 기부할 이거 가, 가져가신 분은 그럼 저랑 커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laughs> 네. 오, 너무 좋네요.
그분은, 그분은 위에를 입고 바지는 제가 밑에 제가 입고 어떻게 보면 커플이죠.
이렇게 또 의미를 담아주네요. 네. 오, 더욱더 의미가 있는 그런 후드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뱀뱀 씨와 커플 옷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세 개를 준비해왔어요.
네.
여러분들 마음에 들지 들어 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신경을 많이 썼어요.
어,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물품들은요, 네이버 카페 기부박수 삼삼칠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저희가 또 뱀뱀 씨를 위해서 댓글 이벤트를 준비를 했거든요.
아, 네네네네네. 어제 지원한 거 좀 봤어요.
아, 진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또 글을 남겨주셨어요.
<laughs>
한번 직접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에게 저희가 사인을 또 드립니다.
네. 한 명만요.
한 분.
한 분만.
총 세 분께 가는데 우선은 골라주시는 건 한 분입니다.
네. 아, 생각보다 많이 보내주시네요.
그렇죠. 한번 읽어보시고.
도라에몽도 있고. 네.
네.
<laughs> 일단 제가 이런 거 볼 때는 글보다도 제가 이름을 되게 네, <laughs> 많이 보는데 요즘 팬분들이 제, 저를 많이 부르는 이름, 별명 또 있긴 해요.
중요시. <laughs> 네. 어, 어떤 거예요?
아, 근데 지금 여기도 나와 있긴 한데, 근데 제가 말해도 되는지, 말해도 되겠죠.
네.
뭐 나쁜 말이 아니니까.
아, 혹시 그, 그, 네.
그 해시태그 <laughs>
<laughs> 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여기는 애칭이니까요.
애칭이니까요, 애칭. 음.
네, 그쵸. 여기가 이분이 그 언제 구일, 구일 세 시 팔 분에 보냈네요.
음, 한번 읽어주세요, 그 글을. 네. 네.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 별명이니까 뭐 너무 안 좋게 들려줬, 안, 안 좋게 들리면, 들리면 제가 미리 사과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일단 대가리 깨져도 뱀뱀 이름인데요.
<laughs> 어, 대가리 깨져도 뱀뱀.
<laughs> 대가리 깨져도 뱀뱀 이름인데 글은 뱀뱀이라는 글자 보자마자 달려왔어요.
음.
기부 박수 삼삼칠가 뭔지 처음 알게 되었는데 언제나 행복하게 해주는 뱀뱀처럼 좋은 일 많이 해주세요.
네.
그리고 뱀아 never ever 활동도 아프지 말고 늘 건강하게 활동 잘하고 늘 응원해.
네 덕분에 언제나 행복하니까 뱀뱀이 최고야. 대가리 깨져도 뱀뱀이야. 그리고 여기 뱀 이모티콘 두 개 있네요.
와. 어, 뱀 이모티콘까지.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대가리 깨져도 뱀뱀님에게 사인을 예, 드리겠습니다.
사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해요.
<laughs> 네, 대가리 깨져도 뱀뱀님 축하드립니다.
야, 네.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좋은 기부를 하실 분 세 분을 또 추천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쵸? 네. 아, 저도 저기 진짜 많이 고민했어요.
네. 네네.
음, 또 이게 제가 외치고 나서 그분들 할 수 있는 상황이어야 이제 뭔가 연결이 되잖아요, 그쵸?
음. 네, 맞습니다. 그래도 또 아무래도 좋은 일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기쁜 마음으로 참여를 해주실 것 같습니다.
그쵸? 네네네네네.
네.
일단 세 명을 생각해봤는데요.
<laughs> 네.
일단 구칠 라인, 구칠, 구칠 라인, 저 구칠, 구십 년생이에요.
구, 구칠라인? 아, 구칠라인.
구십 년생. 네, 구칠 라인 한 명 중에 어떻게 보면 저랑 가장 친한 사람인데 세븐틴 민규.
구칠라인. 네. 음. 세븐틴의 민규 씨.
<laughs> 네, 제가 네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민규야, 너 이거 꼭 해야 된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저랑 십이 년 친구.
네. 오, 오래됐네요.
제가 제 한국 오기 전부터 친구인 와이지의 블랙핑크 리사.
음.
네, 같은 태국 사람이니까요.
오. 그러니까요.
네, 쿤 형도 저 보고 태국, 태국 동생이라고 했잖아요. 저는 태국 친구 리사를 네 외치러 하겠습니다.
오. 추천.
아, 외치?
외치기로 가겠습니다.
아니, 외, 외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마지막은 아, 이 형은 제가 데뷔하고 나서 그 얘기는 한 두세 번, 연락도 한 두세 <laughs> 번만 했는데 그 어떻게 보면 친한데 연락을 그냥 아, 이제 만날 기회가 많이 없는 거예요, 이 형은.
음. 네. 음, 음.
그래서 어, 그래도 저랑 그래도 많은 얘기를 했던 형이니까 엔시티의 텐 형!
네.
이분도 태국 사람이거든요.
어. 아, 진짜요? 아, 그러면은 태국 분들에게.
네, 일단 저 태국, 태국, 네, 태국 공격을 하겠습니다, 지금.
<laughs> 태국 공격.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세븐틴의 민규 씨, 그리고 블랙핑크의 리사 씨, 그 다음에 엔시티의 텐 씨, 이렇게 세 분 해주셨는데 거의 기획사 모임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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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여기 오늘 다 있고, 네.
에스엠, 와이지 다 있고, 예, 제이와이피 지금 이렇게 있고.
어, 네, 어, 기획사 모임을 한번.
이분, 네, 누님은 이제 제이와이피를 자주 오신 것 같고.
아, 네, 제가 제이와이피, 네, <laughs> 담당으로 거의 활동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또 팬분들이 기대하는 게 있죠.
<laughs> 네네네.
활동 계획 들어보고 싶은데요.
활동 계획.
좀 많은 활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당연하죠.
음악방송에서도 빨리 보고 싶고요. 네, 어떻게 될까요?
일단 어제 그 음, 여기 음악 방송 이름 얘기해야 되죠?
어, 상관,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죠. 네.
네.
어제 이제 M 카운트다운 방송 했잖아요.
음, 음.
이제 M 카운트다운에서 저희가 다음 주 컴백 그 티저를 나왔어요, 엠카에서. 네, 그래서 일단 다음 주부터 저희가 활동이 시작해요.
네.
다음 주 M 카운트다운부터 시작해서 쭉 몇 주 동안 할 텐데 저 몇 주인지 아직 얘기를 안 할게요.
음. 네.
네, <laughs> 비밀입니다.
<laughs> 어, 비밀입니다. <laughs> 비밀입니다.
네, 일단 몇 주 할 거고, 그리고 이제 내, 오늘 또 내일도 그 계속 티저를 계속 공개할 거예요.
네. 음.
열두 시에, 밤 열두 시에.
네.
그리고 이제 십삼 일이면 저희가 드디어 무비를 공개될 거예요.
오, 좋네요.
십삼 일 맞죠? 십삼 일. 네, 십삼 일 공개할 거고, 그리고 십삼 일 또 우리가 쇼케이스를 해요.
네. 음.
근데 저희가 이제 Fly 앨범부터 Hard Carry 앨범까지 이제 비앱을 통해서 그 쇼케이스를 했었는데요.
네.
팬들, 팬분들 없이.
음.
근데 이번 앨범 또 특별하게, 왜냐면 그 Fly Love 시리즈의 마지막 편이니까 그 또 쇼케이스 특별하게 오랜만에 또 공개 쇼케이스를 하게 됐습니다.
음. 네.
어디서 하냐면 코엑스에서 합니다.
코엑스에서 많은 팬분들이 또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코엑스에서.
어, 음.
네, 저희가 또 어, 죄송해요. 말씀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네, 제가 이번에 쇼케이스도 저희가 당연히 그 타이틀곡뿐만 아니라 저희 또 많은 수록곡까지 준비를 했으니까요. 퍼포먼스든 뭐 노래든 발라, 발라드 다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많은 팬분들이 지켜봐 주시고 계시죠? 지금 셀카 모드 한번, 셀카 모드 많이 원하시고 계실 텐데요.
그죠. 셀카 모드. 아, 그쵸. 저 또 갓세븐에서 셀카 담당을 하고 있는데 <laughs> 지금 이천 명을 보고 있네요.
네. 네. <laughs> 셀카 모드.
아, 반, 반갑습니다.
오케이. 직접 한번 읽어주시면서 해주세요.
어, 태우, 태우 거도 되게 많네요.
네.
네, 일단 음, 아, 네.
저는 괜찮고요. <laughs> 네. 네.
일단 어, Hi Bam.
Hi, Ben.
I don't understand, but but I love it. 네. 그리고 제가 태국어 한번 읽어도 되죠?
네. 네, 그럼요.
아, 쿤피목. 제 태국 이름이에요.
아.
쿤피목. 네. What? 아, 뱀뱀. 어, 너무 빠르네. 잠깐만요. 이거 뭐라는지 모르겠네. Hello.
어.
오케이. 아, 뱀뱀, I love you. 태국어를 안 나오네 갑자기. 좀 막상 이거. Oh, he's reading comment now. Yes, I'm reading comment now, guys. So Sammy, alright. Your hair looks so amazing. Thank you. Hi, Bam Bam, so cute. Your voice is 대박. Yeah.
어, 소통에 능하신데요, 지금?
네. ขอภาษาไทยหน่อย ให้คนไทยได้ยินหน่อย 저 태국어로 한번 해볼게요.
오. 오, 좋아요.
โอเค ถึงคนที่แฟนๆชาวไทยที่ที่ดู โอ้ 태국어 오랜만에 하니까 부담된다. <clears throat> ถึงแฟนๆ ชาวไทย ที่ดูอยู่นะครับผมเอ่อผมแบมแบม 갓세븐 นะครับ วันนี้ผมมาบริจาคสิ่งของส่วนตัวของผมนะครับ ผมก็อยากให้ทุกคนร่วมเอ่ออีเวนต์นี้กันเยอะๆนะครับ มันเป็นเรื่องที่ดี มันเป็นสิ่งที่ดีนะครับผมเรา มาแชร์ความรู้สึกดีๆอย่างนี้ด้วยกันนะครับ โอเคแบมแบม you grow up so much.
<laughs> 네. 음.
Yes, I'm old now. I'm twenty-one. <laughs> โอเค 제가 I'm keep reading.
오케이.
오케이. 저 한 이 분만 더 그 <laughs> 이거 볼게요.
어, 이 분, 이 분만 더. 어, 좋습니다.
I want your hair color.
음.
Then go get it, girl. Hi, Bam, I love your eyes the most. Thank you. 이천 어? 지금 이천오백 명 돌파했어요.
오!
예. <laughs> รอรอรอรอรอรอรอขอบคุณครับ พี่ก็รอเหมือนกัน โอเค Mexico love you, Bam Bam. See you guys soon. You are so beautiful. You're beautiful too, Chrissy. Okay. 그리고 old. Yes, I'm old. I'm old. That's why my hair's getting white now.
오천 개의 댓글이 있대요. 와.
오천 개요? 아, 좋습니다.
아.
진짜 오래 하고 싶은데요. 근데 이게 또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니, 우리 삼천 뷰 돌파까지 할까요?
네. <laughs> 삼천? 아.
그, 그런 시간은 없죠. 네.
이제 지나다 보면은 점점 더 이렇게 숫자가 많아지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이렇게 소통을 이렇게 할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그쵸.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팬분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일단 이렇게 기부하는 거는 이제 좋은 일이니까 저도 여러분들 저랑 같이 좋은 일, 그리고 또 좋은 이렇게, 아, 기분으로, 좋은, 그쵸, 좋은 기분으로, 네, 네, 좋은 마음으로 다 같이 그 참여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음. 그렇죠. 좋은 기분으로, 좋은 마음으로. 네.
그리고 제가 또 물건을 다 아직 정말 좋은 상태고 제가 신경을 많이 써서 이렇게 골랐는데 여러분들 또 마음에 들어 해줬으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이번 앨범 Never Ever Firelock Arrival, 네, 여러분들 많이, 아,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네, 저희도 이번 앨범을 진짜 신경 많이 썼고 많이, 아, 무비도 열심히 찍었고 활동도 열심히 할 텐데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아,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아가새 좀만 기다려.
네. 갓세, <laughs> 갓세븐 그리고 뱀뱀 씨의 앞길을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번 네버에버 앨범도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Never Ever. 대박. 네.
마지막으로 삼삼칠 박수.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까 연습하셨죠?
알겠어요. 삼삼칠 박수.
네. 준비 시작!
시작. 아우, 맞았어.
인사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갓세븐 뱀뱀이었습니다.
네, 갓세븐 뱀뱀과 함께하는 기부박수 삼삼칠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점심이고 밥 챙겨 먹어요.
네.
<laughs>